주산천야 성공적인 삶과 주식을 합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넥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가가 너무나도 좀 어, 말도 안 되는 에, 그런 어떤 모습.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죠, 보면. 어, 하지만 그런 거를 잘 극복해야 되듯이, 배움 삼아야 되듯이, 에, 고통을 배움 삼아야 하듯이, 결국에는 고통 속에 행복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제넥신 아, 다시 한번 터닝하는 어, 아주 강력한 모습을 한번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개인들이 예, 개인들이 이거래일째 예, 순매수에 대한 부분과 기관도 잡아주고 있고, 어, 금융투자에서 그래서 연기금에서 잡아주는 어, 이런 부분에서 자, 다시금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모습을 어, 충분히 볼 수 있다. 뭐 이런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십구만 삼백 원에서 어, 정말 어떤, 아니 이런 부분은 너무 말도 안 되게 과도하게 떨어진 거죠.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주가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은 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감이 제넥신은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제넥신에 대한 부분, 아니 재료는 팍팍 나오는데 이 쎄 애들이 마음이 뭐 달나라가 있나, 왜 주가 관리 안 하지? 이제 관리하겠죠, 보면. 자, 보면요. 자, 제넥신은 면역항암제로 개발 중인 지엑스 일구이 재발성 교모세포종의 환자 대상 임상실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사용 결과가 사 일 메드 아카이브의 논문을 제출했다는 이런 어떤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임상실험용, 어, 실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은 다른 치료 수단이 없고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 환자에게 치료기회가 보다 확대될 수 있도록 환자 개별적으로 어, 식약처에 승인하는 제도가 되는 에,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가톨릭 느낌 하니까 가톨릭 교수님, 어, 아스데방 교수님, 어, 유학판 것 같은데 몸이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한 본 연구는 더 이상 효과적인 치료 옵션이 없는 재발성 교모세포종 환자 여러 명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래서 어, 임상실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사용 어, 수행한 결과로 환자들은 어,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어, 지엑스 십구 단독과 어, 테모졸로마이드, 어, 아바스틴 이렇게 해서 피브이, 에, 피씨브이의 화학항암제 중 하나의 에, 병용요법으로 투여받았다는 이런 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연구진이 총 림프구 수와 전체 생존기간 오에스와 무진행 생존기간 피에프에스를 관찰한 결과 환자의 팔십구 퍼센트에서 총 림프구의 수가 증가했으며 평균적으로 기준치 대비 약 삼 점 사 배의 통계적인 유의한 증가를 보이는 이런 부분 된다. 그래서 어, 보면 어, 지엑스 일구이 재발성 교모세포종 환자에게 심각한 부작용 없이 오, 좋다는 거죠. 림프구 결핍증을 복구하고 화학적인 항암제 병용 투여했으며 총 림프구를 유지하는 재발성 교모세포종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확인한. 그러면 우리 이제 잘 나가자 보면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시장이 아니 말도 안 되게 아니 우리 코스피 뭐 금리 인상 그놈의 금리 인상 지겨워 죽겠네 보면. 금리 인상하고 뭔 상관이야 보면. 그래서 자 보면요 오늘 코스피가 형들아 음 보면 이천구백오십삼 포인트 뭐 삼십오 점 이칠에서 막판에 좀 당겨졌습니다. 에, 코스닥은 에, 마이너스 이 점 일사로 뭐 이렇게 되는데, 아, 뭐 주식시장하고 뭐 금리하고 꼭 관련 있는 거 아닙니다. 보면 뭐 얼마나 이거 그러는지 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보면. 그래서 에, 딜링룸 전광판에서 코스피 지수에 대한 부분. 그래서 미국 연방준비제도 양적 긴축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는 에, 이런 부분에 환율이 천이백 원 턱밑까지 오르면서 투자자의 심리가 어, 유축됐다는 이런 점. 그래서 전날에 성장주의 어떤 하락세 에, 이런 부분인데, 어, 뭐 성장주 우리가 뭐 성장주도 좋지만 형들아 에, 좀 가치주, 어, 경기 민감주 뭐 요런 쪽으로 좀 느낌을 어, 좀 뭔가 어, 좀 사, 어, 살짝 살짝 좀 에, 서서히 이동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서 연준의 긴축 실행 가능성으로 인한 금리 인상을 에, 급락의 주요 원인으로 삼았던 어, 이런 부분. 연준, 아 연준 형들이 그런 거 빨리빨리 하던가 금리 인상 이런 우려감으로 평소에 봤던 어, 좋은 기업을 담아야 되겠죠 보면. 예, 그래서 환율에 대한 부분 예, 결국에는 다우지수는 또 뭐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아, 나스닥은 좀 쩌리의 모습을 보였다. 어, 제가 좀 쩌리죠 보면 주식시장에서. 음, 근데 요런 부분이 되는데, 자 형들아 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투자라는 것은 어, 자 끊임없이 이 유동성을 관리하는 어, 작업이다 이런 점. 그래서 어, 계좌에 예, 계좌에는 늘 현금이 있어야 한다. Oh my God destiny. 그러면서 어, 주식 백 퍼센트 음, 보유, 자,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어, 죽은 나무만 어, 쌓아 어, 놓았다는 거다. 놓았다는 어, 이야기와 다르지 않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어, 말해주고 있네요. 보면 어, 이런 부분은 뭘까요? 어, 결국에는 형들아 항상 그 어, 현금을 어, 현금을 어, 결국에는 뭐 스타일마다 다른데 좀 마음 좀 약간 편하게 한 십 퍼센트나 아니면 이십오 퍼센트나 뭐 삼십 퍼센트나 뭐 이십 퍼센트 뭐 자기 뭐 이 형은 시장을 좀 안 좋게 보면 한 오십 퍼센트까지 현금을 갖고 있는 어, 그런 어떤 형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좀 현금을 좀 갖고 있어야 된다. 뭐 죽은 나무로 하는 거는 좀 약간 비유가 좀 오버스럽긴 하지만 아무튼 어, 투자는 끊임없는 유동성, 현금을 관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늘 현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 말에 좀 동의가 됩니다. 왜? 주식시장은 뭐 생각지도 않게 예, 좀 그런 어떤 어려운 일들이 있거든요. 어, 그럴 때를 위기를 기회 삼기 위해서는 좀 현금을 좀 이렇게 갖는 예, 그런 부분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출렁일 때 보면 어, 그래서 아, 보면 증권가에서는 연준의 긴축 실행 가능성으로 금리 인상의 예, 이런 급락 뭐 이런 부분이야 뭐 금방 끝날 문제죠. 보면 어. 이건 식상해. 금리 인상 뭐 뭐 다 아는 내용이잖아 보면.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호들갑 떠는 거는 평소에 좀 조, 좋은 종목을 싸게 잡으라는 얘기죠 보면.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추가의 가도한 하락선에서 어, 대반 대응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오만 육천사백 원에 어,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에서 아, 다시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이러한 어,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시장이 어려울 때 이런 어떤 중소형주들이 다시 한번 좀 세게 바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보면. 어, 그렇게 해서 뭐 보면 어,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어, 조금 뭐 되긴 한데 한 중형주 정도 되죠. 뭐. 아이 제이피 모간형 이 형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고 거래원 요쪽에서 좀 매도가 나왔네. 아, 또 땅에. 어, 괜찮습니다. 근데 어, 다시 우리 제넥신 에, 바닥선 찍었죠. 어, 이 정도면 바닥선 찍어야지 몸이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도 이제 좀 뭔가 어, 어 붉은 노을을 좀 보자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어, 오만 육천사백 원의 예, 바닥선에서 어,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좀 터닝하는 어, 살짝 공포 주다가 터닝하면서 어, 올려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굉장히 많이 있겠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관과 금융투자 뭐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우리의 제넥신이 정말 앞으로 굉장히 좀 치고 나가는 예, 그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주봉의 원바닥, 다시 투바닥에 대한 부분에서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슈팅이 큼직하게 나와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어, 결국에는 오만 육천사백 원의 하단선에서 어, 다시 한번 강력하게 들어올려주는, 어, 눌려주는 상황이지만 어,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 슈팅이 에, 큼직하게 나와줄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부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